한 살 두 살 나이를 먹을수록 처음 보는 사람과도 스스럼 없이 대화를 나눈다. 읍내에 새로 생긴 식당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다.
여기 잠깐 세워두고 일 좀 잡겠습니다. 밥도 든든하게 먹였으니까 딱 한 탕만 더 하고 그렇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달달한, 막 당뇨가 와도 괜찮으니까 달콤해서 막 미쳐버릴 정도의 그런 일 잡았으면 좋겠다. 하나만 주십시오. 으, 형님들 달콤한 거 하나만 주십시오. 우후.
왠지 들떠있는 모습이다. 아마도 오늘 일들이 잘 풀렸나 보다.
예, 사장님 평택 가는 거요. 네네. 예, 바로 들어갈게요. <laughs>
오늘의 마지막 운송이다. 콧노래를 부르며 신나게 달려간다.
야, 일이 이렇게 잘 풀린다고? 말한 것처럼 이렇게 막, 막 돼버린다고? 호호, 이래도 되는 건가? <laughs> 아이, 참, 오늘 일이 참 잘 풀려요. 아침부터는 아니고 제가 오전 조금 늦게 아침에 볼일을 보고 오전부터 일을 시작했는데, 허허, 너무 잘 풀리는데? 오늘 이렇게 하면 제가 세탕 딱 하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네 시 십일 분이에요. <laughs> 음, 생일이라서 그런가? <laughs> 저 오늘 아, <clears throat> 생일이거든요. 예, 아, 참. 구월 일일, 예, 팔십육 년 구월 일일 생입니다. 아, 참. 안 그래도 생일이라서 기분 좋은데 일까지 잘 풀리면, 야, 이 잠깐만. 오늘 밤에 이거 또 참 막걸리 한잔 해야 되나? <laughs> 너무나 좋지 뭐야.
본격적으로 영상을 만들기 위해 각을 잡고 있다. 대충 생일이라 기분 좋게 일했다는 내용이겠지.
여보세요?
어, 예, 사장님.
네네.
어, 죄송한데요.
네.
알선을 처리했다네요.
아하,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네. 네.
흐름이 끊어졌다. 다른 일을 찾아야 하는데 마땅한 게 보이지 않는다.
그, 씨, 하나만 주십시오.
마음이 조급해진다. 할 만한 일도 없고 영상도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을 것 같다.
아이씨.
그냥 집으로 가야겠다.
추운 계절이 가고 다 사라진 공기가 더 거짓말같이 다시 어김없이 내게 나이를 가져와 또 세월을 맞이하지. 이게 직업인가 하는 고민만 몇 년째 매달리고 있어. 어디까지 가야 어른일까?
생일 축하합니다.
조금 더 머물러 있고 싶어. 늙어 가는 부모님의 모습도 겉만 걷지 아직 어린 내 머릿속도 그저 겁이 나서 오, 이대로 그냥 흘러가 버려도 아무 문.